아니 당연히 우리는 마을을 지켜야 되니까 당연히 우리는 막아야 되는 것이고 지네들이 처음서부터 적법하게 들어오지는 않았잖아. 어? 지네들이 아나무인으로 설명이 한 번 없이 또 주민 동의도 없이 지네들은 그렇게 해놓고 뭔 주민한테 지금 구상권 처리, 벌금 문제 이런 걸 해놓고도 모질해서 구상권이라는 게 그 주민들 알지도 못하는 무식한 이 농민 농사밖에 모르는 농민들을 갖다가 또 거기다가 뭘 알아? 마을 그 조용한 마을을 이렇게 뒤집어 놓고 갈기하게 찢어놨다 못해 이제 더 갈기하게 찢어버리지 이제 뭔 거랄 거야 아주. 어? 안보 거야 안보를 지키겠어 주민들한테. 무슨 주민 안보야. 주민이 지금 덜덜덜 해군들 때문에 떨고 있는데 대한민국 군인 때문에 아예 우리를 덜 떨고 있어. 떨고. 어? 떨고 있다. 국민을 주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우리 강경 주민들은 해군들한테 떨고 있다고. 무섭고 우리는 자녀들 공사할 때 얼마나 피해를 받는데. 어? 차 지나가는 거, 그 공사장쟁이들 와서 아침 담배 여기 와서 아따리 술 먹고 우리는 피해를 어떻게 할 거야? 우리 인간적으로 피해받은 거는 어떤 보상을 해줄까 지네들은? 없잖아. 지금 공사하면 소음, 피해. 그걸 어떻게 보상해 줄 건고? 어? 조용한 마을에 노가다들 들었다 거리면 애들 보는 앞에서 다 딱 피고 오줌 질질 싸고 그건 어떻게 보상해 줄 건가? 그런 무질서한 그런 공사를 한 사람들이 지금 다 지어놓고 이제 호화판이 되니까 우리 보고 구상권 해달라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지, 지금. 대한민국 군인이 아니고 이거는 어디 어느 나라 법인지 모르겠어, 이거는. 어? 저 빨갱이 나라도 이렇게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, 어? 겨우 몇백 년, 몇십 년 벌어가지고 지 앞으로 저 재산 밭 몇 대 있는 거 그거 압류하젠, 압류해서 처먹어볼젠 그렇게 한다고 그러대? 어? 압류 처분을 할 수 있다고 지네 법적으로. 그런 도둑놈들이 어딨어. 이제 강제 수행하다 보니까 강제 처먹어보려고 아예 그냥 생으로, 어? 남의 정말 이때가 뼈 아프게 60년 돈 벌어서 밭대기 하나 사놓은 거 거기다가 딱 갖다 딱지 붙여가지고 뭐 처먹어보젠? 어?
그게 이게 무슨 짓거리냐고 이게. 그 자기네들이 강제 수용을 했고 자기네들이 아무런 설명도 없이 아무 주민 동의도 없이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항의하기 위해서 우리는 막은 죄밖에 없고 우리는 어찌 된 거냐 안 된다는 그런 항의지. 언제 폭력을 써봤까니 누가 지네들 해군기지를 지어놨으면 그래도 이로 한마디라도 못할 망정 구상권이라니 그런 어마어마한 벌금을 물리다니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냐 이거예요. 잠이 안 와서 나 이거 딱 그 날라두고 난 다음에 잠이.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내가 내려가면서 해군만 보면은 심장이 벌렁벌렁벌렁. 여기 해군 군인들이 무슨 죄가 있어? 그 어린 것들, 대가 별이나 단 것들, 무궁화나 단 것들이 그 지랄을 하지. 똑바로 똑바로 웃사라 다 해제 지그들 처먹을 거 다 처먹고 그런 마을을 지키려고 피 아프게 싸웠는데 돈을 내라. 왜 아예 그냥 또 빨가먹게 쫓아내고 온 이국까지 다 벗겨가지고 홀랑하게 쫓아내불주. 그렇지 않으면은 딱 앞에다 세워놓고 총살을 시키든가. 4.3 사건처럼. 그래 되잖아. 지네들 마음대로 법대로 하니까. 해군기지도 법대로 지네들 지었고 지네들 했으니까 또 법을 앞서가지고 우리들은 무슨 중부 좌파라니까. 아니 그냥 그렇게 몰아가지고 총살 시켜불주게. 무슨 경 마을 지키는 사람 중부 좌파라고 그랬으니까 아예 총살 시켜불주게. 무슨 경 어? 그 벌금까지 물리고 그래. 아예 죽여버린 게 낫죠. 왜 마음에 고통을 주냐고. 마음에 심적인 고통을 아주 사람이 막 심적으로 괴로워. 심적으로 아주 성질이 나는 아주 막 어떤 스트레스가 있는 데 쌓여 그냥. 이게 보통 쌓이는 게 아니야 이게 정말로. 정말 진짜로 이건 난 아주 쫓아가서 이 새끼하고 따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니까. 그럼 또 벌금 물러갈 까니? 어? 뭐 죽어치니? 아주 법이 좋아. 뭐 취 뭐 어쩌고저쩌고. 그래서 못하고. 어? 지그들은 법을 앞세우고 우리는 뭐야 맨날 맨날 당해야 할, 어? 우리 불쌍한 이 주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어? 정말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이 강경 주민들한테 이럴 수는 없는 거지 지금. 지금 할 짓은 다 하고 이제 다 되니까 다 됐잖아. 언대로 됐잖아 지금. 어? 그래놓고 무슨 놈을 우리한테 욕을 합니까 지금. 어이가 없잖아. 잠이 안 오고 어떻게 해야 될까? 기가 막혀서 어떻게 기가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할 수가. 죽을 지경입니다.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. 죽고 싶은 마음. 저렇게 들어서 있는 것도 사지가 떨리고 너무너무 사람이 가슴이 아픈데, 응?
저렇게 해서 강정마을 바다가 없어지고 이 집 토지가 없어지고 모든 걸 자연이 없어지고 사람과 사람과 동네 사람과는 철천지 원수가 돼버렸고 제사 잔치 같이 어울리지도 않고 도대체가 등을 돌려야 하는 우리 입장을 만들어 놓고 기가 막혀서 기가 막혀. 딱 한 가지 딱 모아놓고 딱 법 만들어서 딱 총살시키면 딱 끝이요. 그러면 강정마을 딱 끝. 지금 다 가져. 그럼 좋잖아요. 어? 언론이 무서워서 못하겠지만 어떡해요. 우리는 살 수 없는 걸. 돈이 없는데. 그 하나 땅떼기 하나 뺏겨버리면 뭐 먹고 살아. 그렇지 않아요? 뭐 먹고 살 거야. 우리가 굶어 죽으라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. 그렇게 고통스럽게 할 바에는 총살시키는 게 낫다 이거예요. 응? 그렇게 고통스럽게 할 바에는 총살시키는 게 나아. 아예 죽여버리는 게. 왜 지네들 그 군인이잖아요. 그렇지 않으면 그 군함으로 데려가서 그냥 수장시켜버려. 그냥 수장. 어? 바다에 빠뜨려 죽여버려. 그렇게 죽어도 되냐요. 어? 어떻게 그 구처 주민이 땅 한댁 있는 걸 그거를 구상권을 해서 압류하겠다? 그거 안 내면 안, 어디서 돈이 몇 천만 원이 나오냐고. 어디서? 하루 1년 벌어서 뭐 세금 내고 먹을까 말까 하는데, 어? 애들 가리키고. 아이고, 이 창알이 없는 이 인간들이 어디 있습니까? 이게 정말, 어? 어디 있습니까? 설마 한들 이렇게까지 나갈지는 우리 꿈에도 몰랐습니다. 어? 꿈엔들. 그래도 강정 주민을 위로할 줄 알았지, 이렇게 또 피눈물 나게 할 줄을 누가 알았어요?